지금 이제 승정원일기 번역은 어느 정도 됐습니까?
32% 정도, 예, 습니다.
아,
32%.
예.
그래요? 아, 그럼 아직도 많이 남았나요?
네, 이게 전체를 다 번역하면 2,400책 정도 될 예정인데요. 예, 이제 지금 1년에 한 60책 정도 번역을 하고 있고, 지금 하는 사업량으로 하면은 2048년 정도에, 예, 끝이 날 예정입니다. 예.
야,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을 더 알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네.
오,
영조대만 해도 거의 500책 정도 됩니다. 예.
와.
워낙 재위도 많이 하셨고, 다른 왕들은 뭐 인조 같은 경우는 한 책이 3개월에서 뭐 4개월치 이렇게 되는데, 영조는 한 달치가 채 안 됩니다. 예. 보통, 예.
아, 어마어마하네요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번역을 하시는 분들이 1년에 한 책 정도 번역을 합니다.
이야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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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책 정도 번역을 하는데, 1년 내내 해봐야 영조 그 52년 중에 20한 7, 8일 정도를 아시는 거죠.
1년에 한 책 정도요. 와. 이야.
예, 예, 1년 내내.
1년 동안.
후대 우리가 이제 한 분이 1년 정도 걸려야 그분의 그냥 27, 8일 정도의 그 일과를.
<laughs> 네. 실제로 승정원일기 자체를 가지고 영조대의 정치가 어땠다라고 단언하긴 참 어렵지만, 예, 대신 이제 아주 정확한 내용들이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단 번역을 해서 이제 세상에 내놓으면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또 다른 분야에서도 아마 참고해서, 예, 그
어렵다. 예.
네.
다음 충분 좋은 자료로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